호멘 사람마다 타고난 성향은 다 다릅니다. 무던한 아이도 있고 불안도 높고 예민한 아이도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기본 진찰도 힘들어 발버둥치는 아이를 꼭 봐야 할 땐 잡고서라도 봅니다. 엄마가 아이가 싫어해요 라며 진찰을 거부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증상이 계속되면 이제는 꼭 봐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무조건 윽박질렀다간 아이의 불안도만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공감과 설득으로 스스로 하게끔 유도하고 정말 안 되면 잡고서라도 봅니다. 끝나고 생각보다 괜찮았지? 잘 참아줘서 고맙다라고 꼭 말해줍니다. 아이가 늘 싫어만 외치면 세상살이가 점점 좁아집니다. 엄마가 모두 맞춰주면 싫어라는 성에 갇혀 밖으로 나오지 않으려 합니다. 그렇다고 혼내기보다 싫어하는 이유를 자세히 살펴 조금씩 다가가야 합니다. 생각보다 괜찮네라고 느끼게 하면 자라면서 많은 일들을 극복할 힘이 생깁니다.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세상, 육아의 기준은 부모님께, 답은 우리 아이에게 있습니다. 소아청소년과 의사가 함께합니다. 닥터해빗 미정쌤입니다.